In the stillness of the night, under the moonlight so bright, our hearts are joined in harmony, a love so pure and free. You are my heart's desire, my soul's eternal fire. In your arms I feel complete. Our love will never retreat. The stars above shine down on our love that's known.
어, 빗방울이 떨어지는데
The stars above shine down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어저께는 좀 비가 많이 왔고,
that's known.
해서 어, 한방병원에 다녀왔어요. 자전거 타면은 괜찮은데 걸음을 걸으면 오른쪽 발목 복숭아뼈 밑에가 심히 아파서 병원 가서 뜸도 뜨고 저기 침도 맞고 어, 하고 왔어요. 그랬더니 좀 나아졌습니다. 네. 구봉도 낙지 전망대 후유증입니다. 이게 거기 걸어갔다 와가지고 그때 다리가 발이 팽팽 벗었는데 아직 그 정도 그 붓기가 다 가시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걸으면 통증이 조금 있었고, 자전거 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어제 갔더니 한의사 원장이 하는 얘기가 어, 피로 골절일 수도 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뭐냐 했더니 이 피로가 쌓이면, 쌓인, 쌓인 상태에서 걸으면 걸으면 골절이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더라고요. 차도가 없으면
You are my, my heart's desire, my soul's eternal fire.
다음에 방문하실 때 그래 한번 찍어보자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알았다고.
In your arms I feel complete.
근데
Our love will never retreat.
어제 침도 맞고 부항도 뜨고 왔는데 어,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그, 그 뭐라 해야 되나, 스포츠 그 골프 그걸 했어요.
확실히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틀립니다. 안 먹으니까. 근육을 잡아주는지 뭘 잡아주는지 하여튼 좋아요. 그래서 테이핑을 하고, 어, 테이핑을 하고, 어, 그게 나왔어요. 근데 확실히 그래서 침 한번 맞고 오니까 좋아졌습니다. 걷는 게 조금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조심스럽게 제가 걷는데 괜찮습니다. 하, 비가 조금씩 오기는 옵니다. 엄청 흐렸어요, 많이. 그리고 뭐 이 정도 기온에 비가 온다고 안 타면 안 되죠. 타야죠. 물론 비가 더 많이 오면 타러 나옵니다. 근데 이제 비가 어설프게 오면 타기가 좀 그래요. 솔직히 타죠. 아예 폭우가 쏟아지면 오히려 타는데 재미가 생겨요. 뭐 일기예보상으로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온다고 예보가 돼 있었는데, 안산은 이 안산이라는 이 지역은 비가 많이 오질 않는 지역입니다. 이게 그 일제시대 때 보면은 전부 다 보면 소금 공장 이런 것들이 보면 비하고 연관이 많이 있는 곳이잖아요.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소금 농사나 소금 공장이 지어질 수가 없죠. 그런 거 봐서는 지역상, 아, 어디가 그냥 지역상 비가 많이 안 오는 지역입니다. 다른 곳은 비가 와도 여기는 잘 안 온다고 해요. 뽕나무의 오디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열렸습니다. 그 요즘에 어, 섬 투어를 하고 있어요. 제부도, 대부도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 요즘 거의 다 가봤어요. 어, 그 어제 영상을 보니까 그 한도 해수욕장이라고 이 낙조가 그렇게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보면 영상으로 봤을 때는 뭐 거의 볼 일은 없어요. 그냥 바닷가 해변길 라이딩하고 거기도 낙조 전망대, 뭐 전망대라고 하기는 뭐한데 해끝길이 있어요. 바닥에. 그거 하고 뭐 볼 건 없어요. 근데 아, 낙조가 그렇게 멋있다고 해서 지금 약간 오후 늦게 한번 가서 라이딩을 하고 낙조가 지는 걸 한번 촬영을 하고 싶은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근데 타이밍을 제가 잘 몰라서 또 네이버에 검색을 해봐도 낙조 시간대를 이렇게 누가 포스팅을 해놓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좀 아쉽습니다. 시간대 포스팅이 돼 있는 걸 보면 그 시간대 맞춰서 라이딩도 하고 촬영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 팔각동으로 해서 농로길 따라서 지금 보라 아파트까지 와 있어요. 멀리 지금 와 있습니다. 비가 오든지 말든지 이제는 저한테 선택의 권한이 없, 입니다. 비가 오면 비가 오는데 맞고 타야 돼요. 이제는 한번 멀리 와 있습니다. 이 길로 쭉 가면은 저기도 저기 <laughs> 쓰레기 매립으로다가 공원을 만들었어요. 저 앞에 이렇게 이제 물 말고 네, 공사 중이었는데 공사가 다 끝났나 모르겠습니다. 공원은 조성은 다 했는데 그 외 공사를 하나 봅니다. 저 지금 보시면 저기가 펜스가 쳐져 있는데 이런 날도 영상을 좀 선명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뭐 어플이나 뭐 편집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참 좋겠어요. 무조건 이제 화질을 다 올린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니까 또. 아, 날씨가 맑고 화창한 날 찍으면 최고죠. 이런 날도 나름대로 이 분위기를 익힐 수 있는 영상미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저기 올라가는 길이 열린 것 같기도 합니다. 개방을 한 것 같아요. 뭐 저쪽으로 탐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In the stillness of the night, under the moonlight so bright, our hearts are joined in harmony, a love so pure and free. You are my heart's desire, my soul's eternal fire.
뭐 이 길은
Arms I feel complete.
안산 갈대습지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옆길인데요.
The stars
저쪽 공원 쪽은 지금 아직도 공사 중이지 통행, 저, 통행이 금지되어 있고,
shine down on our love that's
요 산길로 이제 길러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죠? 쭉 들어가면, 아, 갈대습지 정문이 나옵니다.
The stars above shine down
비가 많이 오면은
on our love.
육로길만 좀 타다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비가 안 옵니다. <laughs> 여기 갈대습지까지 내려와 있어요. 좀 역고정 오면은 저기 아, 안산호수공원 일로 해서 꿈의 교회, 안산시의 꽃천년 그렇게 해서 가야 합니다. 아니면 이제 중간에 아, 샛길로 빠져서 가는 길도 있고요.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바람도 없고 참 좋습니다. 오히려.
You are my, my heart's desire, my soul's eternal fire. In your arms I feel complete. Our love will never retreat. The stars above shine down
여기도 자전거 출입이 안 돼요. <clears throat> 출입이 되면은 다 비봉 수공원까지 갈 수가 있어요.
on our love that's night.
근데 포토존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전거 통행이 안 되니까 좀 아쉽죠. 그래도 비가 안 와야 <clears throat> 자녀들 데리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곳인데 비가 오면 힘들죠. 안산 갈대습지 생태 놀이관이라는 곳이 생겼습니다. 이런 곳에서 곧자고도 차가 많이 있습니다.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작년에 공사를 했었는데 완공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안산은 자전거도를 잘 정비가 돼 있어요. 잘 만들어져 있어요. 네, 분리도 잘 시켜놨고, 근데 자전거 매니아층들은 많이 없습니다.
얘들은 행복하겠다. 얘.
어? 뭐 오이가 있네? 어, 여기는 안산 호수공원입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방문객들이 없어요.
아니 깨면 날이 늘어나.
여기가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인데, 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조감도는 멋있는데 꼭 뭐 지금 이 시기에 저걸 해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의 놀이 쉼터인데 이곳을 지나면 꼭 산속에 그 잣나무 밭을 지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향기가 또 그렇게 나요. 또 옆에 이 나무가 다 <clears throat> 잣나무입니다. 그래서 잣나무 향이 아주 그윽하게 올라옵니다. 이게 <clears throat> 햇볕이 짱짱 찌는 날보다 이렇게 습한 날 이런 향들이 더 진하게 올라옵니다.
In the stillness of the night, under the moonlight so bright, our hearts are joined in harmony, a love so pure and free. You are my heart's desire, your soul's eternal fire. In your arms I feel complete. Our love will never retreat. The stars above shine down on our love that's known. The stars above shine down on our love that's known. The stars above shine down on our love that's known.
You are my, my heart's desire, my soul's eternal fire. In your arms I feel complete. Our love will never retreat. The stars above shine down on our love that's known.